할렐루야. 예, 우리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또 새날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 힘차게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또 이 시간 국내외에서 또 해외에서 정말 많은 성도들이 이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는 모든 우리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구별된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에게 오늘도 예비하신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짐승하고 다른 게 있다면 뭔지 아세요? 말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말하는 짐승도 있어요. 앵무새는 말을 하잖아요. 맨날 가리키면 말을 해. 근데 어떤 앵무새는 욕을 그렇게 잘한다네. 왜 그러봤더니 집에서 대화가 욕이더래. 앵무새는 그런 대로. 그런데 앵무새가 하는 말을 뭐 뜻을 알고 하겠어요? 그냥 귀에 익혀진 대로. 그래서 앵무새가 기억하면 뭐 한 70가지의 말을 뭐 어떤 사람은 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기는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쩌면은 말하는 그 자체가 짐승하고 다른 것인데 그 말이 어떤 말을 하느냐. 짐승은요, 자기네끼리 통하는 자기네 언어가 있어요. 자기네 언어가. 그러니까 뭐 개도 짖을 때도 자기네 언어가 있고, 또 다른 짐승들도 뭐 부르짖고 뭐 운다 그러죠. 우리는 늑대가 운다고 그렇게 하는데, 그런데 다른 짐승은 자기네 언어를 사용하는데 거짓말은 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짐승도 거짓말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유독 인간만 거짓말을 한다는 거죠. 거짓말이 뭐예요? 남을 속이는 거예요. 이건 거짓 행동도 남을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누구한테 쓰임받느냐? 마귀한테 쓰임받는 거예요. 짐승이 사탄한테 쓰임받는 게 아니고 인간이 마귀한테 쓰임을 받는 겁니다. 왠 줄 아세요?
사탄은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본문에서 29절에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하고 말씀을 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 내가 거짓으로 살지 않고 진실하게 살게 해주시옵소서. 다시 말하면 말씀대로 사람답게 살게 해주시옵소서. 사람다운 건 뭐가 사람다운지 아세요? 옷 입고 서서 걸어다니는 게 사람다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처음에 창조하실 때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게 사람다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우리 사람은 어땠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닮게 창조되었어요. 그때는 거짓이 없었어요. 그때는 진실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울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사탄이 와서 인간을 꼬면서부터 인간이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사탄에게 쓰임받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기서 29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한번 시작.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이 말은 거짓 말과 행동이 나에게서 떠나게 하시옵소서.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자기가 지금 거짓 행동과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냐? 말씀 안에 살게 해주시옵소서. 사람답게 살게 해주시옵소서. 우리는 사람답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거짓을 일삼으면 사람답지 못하고 짐승 같지도 못하고 짐승보다도 더 못하다는 얘기입니다. 짐승은 거짓말을 안 하거든요. 거짓 행동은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거짓을 일삼는다 그러면 결국은 사람답지 못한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짐승만도 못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거짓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거짓 행동과 거짓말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누구냐? 엄마. 엄마가 거짓말을 많이 한대요. 뭐 하루에도 뭐 몇십 번씩 한다 그래요. 처음 애기 기를 때 그런데요.
애기하고 얘기를 하잖아요. 말 뭐 엄마 혼자 떨어. 엄마가 엄마가 엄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 애하고 말한 적도 없는데 엄마가 그래 이렇게 다 해요. 그러면서 남편한테 오늘 얘가 엄마라고 했다고. 아직 말 한 번도 안 했는데 엄마라고 했다고. 어디 해봐 와서 집에 와서 엄마 해봐 아빠 해봐. 애가 아직 말 못해. 근데 막 했다고 막 해요. 그거는 거짓말이라기보다는 하나의 그냥 거짓말은 아니에요. 거짓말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진짜 거짓말을 제일 많이 쓰는 부류가 어디냐? 정치인들이에요. 입만 열면 그 사람들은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공약은 뭘 다 해주겠다 그러잖아요. 이것도 해주겠고. 그럼 지 돈 가지고 해줘야 되잖아. 해준다면. 지 돈도 없고 남의 돈 가지고 해주는데 남의 돈 가지고도 못해. 거의가 다 거짓말. 그래서 오죽하면 공약을 공약이라고 했을까요? 그리고 이 정치인들이 거짓말을 정말 많이 합니다. 여러분, 이번에도요, 어저께 318명인가? 이 확진자가 그렇게 났대요. 그런데요, 그게 어디서 생긴 거냐? 광화문에서 생긴 거래. 그게 8월 달에 광화문에서 생긴 게 여태까지 왔대. 그걸 발표를 해. 이렇게 된 거는 이건 광화문 탓이라고. 아니, 광화문에서 생긴 게 문제. 그때 생긴 사람 벌써 다 죽었어. 여기 봐요. 여기 민노총이 아니고 엊그제 사람들 모였을 때 민노총이잖아. 발표를 했어요. 확진자 폭증, 광화문 집회의 영향. 이게 진실일까 거짓말일까? 그냥 속이는 거예요. 속이는 거. 서울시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신규 확진자 수가 78일 만에 세 자릿수 기록했는데 8월 광복절 집회에 관련된 집단 감염이 지역사회에 아직도 남은 그 잔존이라는 거야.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면요, 아니야, 이거는 우한에서 온 거라고 우한 탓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거기서 더 거슬러 올라가면 부모 탓을 해야 되거든요. 거기서 더 올라가면 하나님 탓해야 돼요. 여러분, 딱 간단하잖아. 부모가 나 안 낳아줬으면 나 코로나 안 걸렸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코로나 걸린 게 누구 탓이야? 부모 탓이죠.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면 부모가 나를 태어나지 않게, 그래서 낙태를 하려고 그러나? 코로나 안 걸리게 하려고?
얼마나 거짓말을 합니까? 이거는요, 보균하고 있어도요, 보름이면 없어져요. 끝나는 건데 14일 걸려서 그럼 다 퇴원해요. 그때 걸린 사람들 죽을 사람 벌써 다 죽었을 테고 벌써 끝난 지가 언젠데 세상에 78일 만에 걸렸는데도 광화문이라 그래. 그러면 그 잔재가 또 남았을 거 아니에요. 1년 뒤에도 계속해서 뭐라 그러겠어요? 광화문 때문에 그랬대. 그럼 광화문에 걸린 사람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걸려가지고 왔을까? 걸린 데가 없죠. 그냥 생산해낸 거겠죠. 그런데 사람들이 그걸 믿어요. 참 답답해요. 그리고 누가 제일 많이 거짓말하는 줄 아세요? 방송국이요. 거의가 다 거짓말 뉴스. 우리는 직접 경험을 해봤잖아요. 두 번씩이나. 두 번 중에 한 번만 거짓말이고 한 번만 진짜라면 우리는 아유, 절반은 그래도 가짜 뉴스가 있고 절반은 진짜 같아. 이런데 두 번에서 두 번 다 가짜니까 뭐예요? 100% 가짜지. 그러니까 이 방송국, 언론, 이게 거짓말을 진짜 많이 합니다. 정말 거짓말 많이 해요. 기자들 거짓말 많이 해요. 그러니까 옛날 광우병 당시에 방송국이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했잖아요. 소 어디서 쓰러지는 사진 찍어놓고 그걸 갖다 보여주면서 그게 광우병 때문에 이렇게 됐다. 앞으로 우리도 얼마 안 있으면 소고기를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픽픽 쓰러진다. 거짓말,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 그 다음에 사기꾼들이 거짓말합니다. 사기꾼들이 거짓말합니다. 그러니까 사기꾼들이 남을 제일 못 믿어요. 불쌍하죠. 그 다음에 누가 거짓말하느냐? 강단에서 나 같은 목사들이 거짓말 제일 많이 합니다. 왜? 믿지 못하고서 강단에서 떠들면 그건 거짓말이죠. 나부터도 마찬가지야. 저는 믿지 않으면서 교인들 보고 믿으라고 그러고 그건 거짓말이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거짓말 많이 하는 거야. 그러니까 거짓말하지 않으려고 애를 써야죠. 그런데 여러분, 한 번 속으면 이건 속이는 놈이 나쁜 놈이에요. 그러나 두 번 속으면 속은 사람이 바보예요. 한 번 속았으면 됐지 왜 두 번씩 또 속아? 세 번 속으면 공범이에요. 너도 지금 속이고 싶어서 그냥 스스로 속아주는 거야. 남도 속이고 싶어서. 그렇게 광우병이 난리가 하고 한 사람의 생명도 그렇게 귀하다고 말했는데 백신 맞아서는 수백 명이 죽어도 한 생명을 그렇게 귀하게 여긴다는 사람들이 그럼 거짓말이었잖아. 귀하게 여기지 않잖아. 절대로 귀하게 여기지 않잖아요.
한 생명을 그렇게 귀하게 여긴다고 하면서 우리나라의 공무원이 북한의 그 NLL 넘은 데서 죽어도 뭐 그건 깜짝도 안 해요. 그리고 찾았는데 여기서 죽었는데 찾는 건 여기 가서 찾아. 어떻게 찾아? 못 찾는 거지. 아니 북한에서 죽었는데 찾는 걸 남한에서 찾고 있어. 어떻게 찾아지겠어요? 근데 국민들은 속아. 뭐라고? 다 지금 잘 찾고 있다고. 내가 언젠가도 얘기한 것 같은데 전봇대 그 불빛이 비치는 그 밑에서 사람이 막 뭘 찾아. 그래서 뭐 하냐 그랬더니 돈을 잊어버려서 돈을 찾고 있다 그래. 어디서 잊어버렸는데 그러니까 저기서 잊어버렸대. 근데 왜 여기서 찾냐 그러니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럼 꼼꼼한 데서 어떻게 찾냐고. 훤한 데서 찾아야지. 이렇게 어리석어. 그런데 그걸 믿어. 안타까워요. 여러분, 우리는 한때 헝가리 그 부다페스트 다뉴브강에서 우리 여행객들이 일제히 거기서 그 배가 쓰러진 바람에 죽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살아있는 교인이 사람 두 사람이 넷 중에서 둘이 우리 교인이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막 국가에서 막 거짓말 쇼했었어요. 다 지원해주고 다 해주는 줄 알았어요. 한 개도 없습니다. 그때 호텔비도 자기네가 물고, 거기서 기다리는 동안에 물고, 비행기값도 자기네가 물고, 생활비도 자기네가 다 대고, 그리고 그 회사, 그 여행사하고 소송하는 것도 아직도 안 끝났어요. 아직도 안 끝났어요. 해준 거 한 개도 없어요. 근데 언론은 다 해준 것처럼 속아 넘어갔다니까, 우리 국민들이. 그러니까 제일 많이 속이는 게 정치인들, 그 다음에 기자, 언론사들 등등. 그러니까 또 사기꾼이에요. 속지 마세요, 이제. 글쎄, 계속 속으면 그건 공범이라니까. 그래서 여기 성경에서 이 시편 기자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것 좀 내게서 떠나게 해주시옵소서. 거짓에 속아 넘어가지도 말게 해주시고 내가 거짓된 행위를 하지 말게 해주시옵소서. 거짓된 행위를 안 하려면 참과 거짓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참과 거짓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 믿지도 않으면서 믿는 척하고, 말씀 믿지도 않으면서 강단에서는 믿는 것처럼 전하고, 이러면은 그건 거짓 행위예요. 양심의 마비가 돼요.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는 자라 그랬잖아요. 자기가 자기를 속이는 거야. 자기가 자기를 속이는 거야. 남한테 속는 것도 억울한데 자기한테 속아봐. 얼마나 억울하고 속상하겠는가.
심지어 자기 양심마저도 속이잖아. 자기 양심마저도 속여요. 그것이 오늘날 한국 정치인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남은 안 되고 자기는 괜찮고, 이게 양심을 속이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요, 이것은 다 사단에게 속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에 거짓된 것을 비판하는 말씀들이 약 한 150군데가 나와요. 거짓말하지 말라고, 거짓 행위하지 말라고 쭉. 창세기 21장 13절에 보면 거짓되이 행치 말라. 그래서 거짓말, 하나님을 가리켜 거짓되지 않게 해달라고 맹세까지 해요. 그리고 출애굽기 5장에 보면 거짓말을 듣지 않겠나이다 라고 아주 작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귀를 분별할 줄 알아야죠. 23장 출애굽기 23장에는 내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말라. 레위기 19장에도 보면 도둑질하지 말고 속이지 말고 서로 거짓말하지 말라. 욥기서 13장에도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데없는 자로다. 시편 5편 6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시편 5편 6절 읽어봅시다. 시작. 거짓말하는 자들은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신다. 하나님이 거짓말하는 자는 멸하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거짓말 좋아하는 자는, 또 피 흘리는 자, 거짓말 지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다 멸하시겠다고, 싫어하신다고 말했죠. 여러분, 시편 31편 18절에 보면요, 거짓말하는 입술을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벙어리가 되게 하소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벙어리 될 사람 무지하게 많아요, 그렇게 되면. 그리고 로마서 12장 9절을 읽어볼게요. 로마서 12장, 자 시작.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북한이 6.25 이후에 약 70년이 지나가면서 우리와의 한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대통령끼리 만나서 얘기한 것도 있고 진실된 게 하나도 없어요. 다 거짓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우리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하면 거짓이 없어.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거짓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들을 어떻게든지 애걸복걸하면서, 뭐 이번에도 백신이 들어오면 북한부터 먼저 주자는데, 우린 그렇게 사랑을 해. 그 사랑은 보니까 내가 보니까 짝사랑이야. 저쪽은 싫대 그래도. 그런데 다 주고 싶어서 그래요.
여러분, 사랑엔 거짓이 없어야 진정한 사랑인 겁니다. 그러니까 남과 북이 하나가 된다, 통일이 된다, 천만의 말씀. 안 되는 이유가 뭐냐? 그들은 다 처음부터 끝까지가 거짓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거짓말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리고 요한복음 8장 44절을 볼까요? 자, 우리 글씨가 다 보여요? 자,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여러분, 거짓은, 마귀는 거짓의 아비야. 그러면 거짓을 즐겨하고 이렇게 남을 속이기를 좋아하면 다 누구 자식이야? 누구 자식이야? 그럼 누구 새끼야? 마귀 새끼지 뭘. 마귀의 자식이란 말이에요. 나는 아니야, 나 하나님의 자녀인데 무슨 지가 하나님의 자녀. 그러니까 정치인들 가운데도 교회 다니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 아니에요. 교회 다니는 사람 많아요. 굉장히 많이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거지. 그리고 철 따라 더 열심히 나가. 무슨 철? 선거철 되면 아주 열심히 나가요. 그래서 오죽하면 철새라고까지 할까. 그런데 여러분, 다 거짓말로 일삼아. 그럼 결국 누구 자식이야? 마귀의 자식 되는 거예요. 정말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시편 기자도 사람인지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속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속이는 말을 하니까 하나님 내게서 이 거짓 행위를 좀 떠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를 할 때도 거짓이 나오는 판인데 전혀 기도 안 하면 거짓말로 똘똘 뭉치는 거죠. 어떤 사람은요, 목사님 저 사람은요 숨소리 빼놓고는 다 거짓말이에요 이러더라고요. 숨소리 나는 것만 진짜고 나머지는 다 거짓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요, 우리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자, 30절을 읽어봅시다. 30절 시작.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성실한 길을 택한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 나 진실되게 살게 해주시옵소서. 성실하게 살게 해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살게 해주시옵소서. 이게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혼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 진실하게 살게 해주세요. 나 성실하게 살게 해주시고 말씀대로 살게 해주시옵소서.
그래 여러분, 진실과 진리대로 살면 거짓 행위가 보이게 돼 있어요. 저것이 거짓이다 진실이다, 그걸 내가 진실할 때 그게 보이는 겁니다. 내가 거짓되면 진실이 안 보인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짓과 진실을 구분하기 위해서라도 우리 스스로가 진실하게 살려고 애를 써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실하게 살면 거짓말하는 위선자들이 눈에 보입니다. 아, 저거 거짓말인데. 그러니까 그게 뭐 어떻게 더럽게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진실하지를 못해. 그러니까 남의 진실을 볼 줄 몰라. 그러니까 더러운 걸 볼 줄 모른다니까요. 심지어는 거짓마저도 참으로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뭔 줄 아세요? 자기가 거짓되기 때문에 거짓이 참으로 보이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까닭에 그 정도는 구분하잖아요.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볼 때 이건 아니다. 그래서 그 칼바르트라고 하는 유명한 독일의 신학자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모든 크리스찬들은 또 주의 종들은 한 손에는 성경, 한 손에는 반드시 신문을 들고 있어야 된다 라고 말해요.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 말씀을 어디다 사용할 건데? 신문은 어디 얘기해요? 세상 얘기죠. 세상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유명한 영국의 유명한 스펄전 설교가 스펄전도 한 손에는 성경, 한 손에는 신문을 들어라. 그래야 세상에 나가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고, 세상이 어떻게 거짓말을 하는지를 분별할 줄 알아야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하지 않겠냐는 거지요. 만약에 우리의 삶 속에서 세상 돌아가는 걸 보고 거짓인 걸 분명히 알면서도 그거를 참으로 보고 인정을 한다? 그건 본인 스스로가 거짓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으면은요, 저렇게 방송을 해도 나와서 정치인들이 아, 이번 코로나가 이렇게 된 거는 8.15 때문에 그랬습니다. 근데 더 멀리 가도 되는데 이게 말이, 이걸 갖다 구분을 못 한다니까요. 왜? 자기가 거짓되기 때문에. 자기가 거짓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모든 안 되는 건 누구 때문이냐? 우리 아버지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왜 날 낳았어? 안 낳았으면 내가 이런 거 거짓말 안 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거짓말하는 것도 누구 탓? 아버지 탓. 쭉 거슬러 올라가다 보니까 마지막에 인간을 누가 만들었어? 하나님 만들었어. 결국은 하나님 탓이야. 그러니까 이번에 코로나 확진자가 이렇게 많이 번진 건 누구 탓이야?
하나님 탓이죠. 하나님이 우리 안 만들어냈으면 우리 확진 안 걸렸을 거 아니야. 결국은 그렇게 가는 것이 이게 거짓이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 시편 기자가 주께 매달렸습니다. 주여, 우리 31절을 볼까요? 자, 31절 읽어 시작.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려 싸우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그러니까 여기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어려울 때 할 수 있는 게 뭐 있겠나? 주님 앞에 매달리는 것밖에 더 있겠냐 이거예요. 우린 주님 앞에 매달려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매달려야 돼요. 그래서 말씀 붙들고 살아야 돼요. 성경책 붙들고 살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럼 성경책 여기다 맨날 끌고 다니까 때문에 아니요. 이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림 받아야 돼요. 말씀 붙잡고 살아야 돼요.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가 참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요, 말씀 붙잡고 산다는 게 뭐냐? 행하는 믿음이에요. 행함 없는 믿음은 그 죽은 거거든요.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불의한 일에 항거하고 나를 이 불의에서 벗어나게 하고 다른 이의 불의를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한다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불의를 보고도 저게 불의인지 모르면 본인도 불의를 행하는 사람이고, 불의를 보고서 불의인 줄 알아서 그걸 기뻐하지 않으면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 있는 사람이라 그 말이에요. 그것이 진정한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수치를 당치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수치는요, 내 잘못 때문에 수치당할 수 있어요. 뭐 때문에? 죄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 때문에도 수치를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수치는 수치가 아니고 핍박입니다. 수치는 부끄러운 것이지만 핍박은 영광스러운 거예요. 내가 잘못한 죄 까닭으로 말미암아 내 잘못으로 세상에 수치를 당하면 그건 부끄러운 일이지만은, 예수를 믿는 믿음 때문에, 내가 믿음의 행진을 하기 때문에 내게 당하는 게 있다면 그거는 수치가 아니고 핍박이에요. 그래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그랬어요. 앞으로 이 코로나 이후의 신앙생활은 기독교의 과거부터 내려오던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던 기복신앙이 아닙니다. 뭐냐? 전투적인 신앙이에요.
어려운 이 환난 가운데서 원수의 마귀가 우리를 어떻게든 지옥으로 끌고 가려는 이런 때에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믿음 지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전투적 신앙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 거, 이건 둘째예요. 이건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하나님께서 그건 은혜 가운데 주실 것이고 열심히 살면. 그러나 그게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예수, 오직 천국, 오직 영생, 오직 구원, 이게 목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맨날 와서 하나님 나 잘 살게 해주세요, 이것만 한다면 세상에 절에 들어가서 부처 앞에서 잘 살게 해주시하고 뭐 다를 게 있겠어요? 그래서 그들은 찬송가가 내가 그런 불교에도요 찬불가가 있어요. 우리 찬송가처럼 찬불가 있는데 거기 주님 뜻대로 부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이런 말 없어요. 이런 찬. 근데 우리는 있잖아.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정말 이것이 앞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온다 하더라도 그 어려움 속에서 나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런 초대교회적 성도, 이 믿음 우리 갖고 이 환난 속에서 전부 다 여러분 승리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